탕자는 아버지를 거부할 때 그 거부로부터 시작되진 않습니다. 바로 그 사랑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시작합니다. 인정할 줄을 모르는, 인정하지 못하는 그 거부가 그를 자녀가 아닌 탕자로 살아가게 합니다. 감사가 소중한 것은 그 인정입니다. 그 인정은 감사를 책임질 모든 준비를 말하기도 합니다. 내가 수고하지 아니한 보상과도 같습니다. 감사 이전과 감사 이후로 나누게 하는 분수령과도 같습니다. 감사는 감사를 시작하게 하신 그 모든 손길의 인정을 말한다면 바로 그 손길로 살아가게 하실 그 모든 인정이기도 합니다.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감사는 아닙니다. 감사를 모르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사람이 죽을 때 그렇게 원통해하고 억울해하며 회한에 젖어서 그리도 슬퍼하는 것입니다. 기껏 살아놓고 잘못 살았다고 합니다. 이게 웬 말입니까? 지금까지 누구 덕에 산 것인데 감사를 모르면 죽음은 그냥 그대로 사망입니다. 그런데 감사는 이 죽음까지도 축제가 되게 합니다. 감사의 완성이 죽음인 것을 아십니까? 살아생전 죽음을 인정한 사람이기도 합니다. 살아있어 살아있는 것에 대한 감사로부터 삶은 시작됩니다. 어, 더는 바랄 게 없는 사람입니다. 살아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축제할 일입니다. 사람들은 살다가 죽을 병에서 일어날 때 혹은 극한 상황에 살아날 때 대단한 축하와 축제를 합니다마는 감사한 사람은 그냥 살아있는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축제하고 잔치합니다. 어, 사는 게 축제예요. 살아있는 게 축복이요. 살아가는 삶 자체가 가장 큰 축제인 감사의 사람입니다. 감사는 삶의 완성이면서 영원한 생명의 축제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. 오늘 이런 감사로 살아가십시오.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.